네, 오랜만에 제 데일리 카인 86을 가지고 인제까지 가서 한 세션을 타면서 촬영까지 해봤는데 역시나 재밌었어요. 적당한 정도 그립에 타이어를 끼우기만 하면, 그리고 아주 약간의 브레이크 정도의 보강만 하면 마음껏 트랙에서 갖고 놀 수 있는, 그리고 그 갖고 노는 순간순간 최대한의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차 86이고요. 인제 스피디움 같은 경우는 저속 코너가 많기 때문에 저속 코너에서 이 출력이 다소 다른 스포츠카에 비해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86이 뒤가 얼마나 잘 말리면서 턴이 됐는지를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차로 영암 F1 코스라든지 또 스즈카, 일본의 스즈카 트랙을 탔을 때 86으로요, 고속 코너에서 또 진가가 발휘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86이라는 차량이 움직임이 정말로 내 신경계랑 딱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고속 코너에 스즈카의 S자 구간이라든지 끊어질 듯 말 듯한 실을 계속해서 잡으면서 외줄타기를 아주 간당간당하게 하면서 그 한계를 넘나들면서 이제 주행하는 그러한 즐거움이 매 순간순간 가득 차 있는 그런 차이고, 영암에서도 뭐 4번, 5번 구간이라든지 이렇게 고속으로 주행을 주파를 해야 되는 구간에서도 굳이 특별한 튜닝, 굳이 특별한 타이어 없이도 충분히 재밌게 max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차라는 걸 트랙에서 경험해 볼 수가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86을 마음껏 경험하고 마음껏 즐기기 위해서, 제대로 운용하기 위해서 꼭 트랙을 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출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트랙 정도 가서 엄청난 속도로 돌고 해야지만 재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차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제가 한국에서 그리고 또 일본에서까지 86을 이제 타면서 몇 가지 episode들이 있었습니다. 타임 어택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스즈카 서킷에 이제 방문 예약을 했을 때 얘긴데, 먼저 어떤 차량으로 그 서킷을 타봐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는 때였는데, 저는 1시에 머무름도 없이 망설임도 없이 86을 정했거든요. 왜냐면 86만큼 드라이버에게 피드백이 좋은 차가 드물기 때문에, 특히나 이 가격대에서는요. 스즈카 서킷에 대해서 처음 타보고 그 트랙의 공략 포인트를 제가 익히기 위해서 86을 선택했던 그런 이야기가 있고, 제가 이제 일본 여행을 이제 한 2년 전인가요 했을 때 렌트카로 또 86을 빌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일본에서 운전을 제가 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일본의 어떤 도로라든지 일단 통행 방향이 반대죠. 여러 가지 익숙치 않은 상태였는데도 86을 이제 빌려서 딱 앉아보니까 아, 역시나 86은 드라이버의 차라고 하죠. 너무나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공항에서 차를 빌려가지고 나와서 한 5분 만에 경찰에 걸려가지고 너 왜 이렇게 빨리 달리냐. 근데 저는 빨리 달리는 것 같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86을 기분 좋게 그냥 86이 저를 이끄는 대로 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빨리 달리게 됐었던 거죠. 86은 드라이버를 키우는 차라고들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86은 드라이버를 자꾸 이렇게 자극시키는 차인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브랜드와 이 정도 가격대에서 드라이버의 속마음을 이렇게 잘 아는 차가 또 있을까 싶은 게 바로 86입니다. 동일한 여행에서 일본에 이제 갔을 때 너의 이름은 이라는 그 애니메이션의 그 배경이 된 그 마을이 있습니다. 상당히 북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일본 중부에서 눈도 많이 와 있고 그런 산악 지역이에요. 거기서 이제 산길을 타게 됐죠. 저도 모르게 또 한번 86에 이끌려서 86이 저를 자꾸 유혹하더라고요. 이끌려가지고 저도 모르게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면서 이니셜 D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던 분한테 뒤통수를 한번 얻어맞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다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86을 타게 되면 아, 그건 모르겠고 그냥 일단 가자, 달리자, 돌리자, 드라이버로 하여금 좀 무리를 하게 하는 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86으로 트랙을 타시는 분들 중에 생각 외로 사고가 나거나 많이 이제 스핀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레이싱 트랙에서 특히나 오픈 게이트, 마음껏 타다가 알아서 나왔다가 또 들어가십시오 하는 오픈 게이트의 프로그램인 경우에는 86을 탄 드라이버들은 잘 나오질 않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 영암 서킷의 F1 코스에서, 풀 코스에서 트랙 주행을 하면서 이제 연습을 하고 그냥 또 힐링을 하면서 탔었을 때가 있는데, 그날 브레이크 패드랑 브레이크 로터를 아주 괜찮은 걸로 새 걸로 다 달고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하루가 다 지나기도 채 전에 브레이크 패드가 새 거였던 게 아예 바닥까지 다 닳아가지고 이 차를 그냥 영암에 놓고 나와야 됐던 그런 슬픈 이야기도 있는데, 이 차량의 출력은 200마력, 그냥 사기통에 엔진의 느낌도요, 그냥 사실 너무 사각사각해요. 사실 저한테는 더 부드럽고 날카롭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스바루 엔진에 조금 더 높게 엔진 그 회전수를 쓰게끔 만든 그런 정도의 느낌인데, 일단 트랙을 타서 이 차랑 같이 춤추듯이 합을 맞춰보면 와, 이거는 떨어지기가 싫어요. 드라이버가 한번 일단 앉아서 좀 타다 보면 떨어지기가 싫은 그런 차가 86이고요. 86 하면 도요타 차니까 일본에서는 그 전설적인 AE86이라는 과거에 있었던 유명한 차를 복각한, 다시 리바이벌한 차니까 일본에선 유명하겠지. 한국이야 일본 차가 그렇게 강세를 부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스포츠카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에서야 잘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다 알겠지. 일본 대표급 스포츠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 경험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이 차에 대해서 일본인들하고 얘기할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모터스포츠 쪽 분들은 당연히 알죠. 모터스포츠에서는 정말 중심적인 뿌리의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일본에서 그런 차가 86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 알지만, 일본에서 3600km road trip을 할 때 교토 근처의 시골집에 한 며칠을 머무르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너 그러면 한국에서는 어떤 차를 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제가 특이한 그 미니 차량을 가지고 일본에 갔더니 제가 이제 평소에는 또 뭐를 타는지를 궁금해했던 거죠. 그래서 아, 일본 차 탄다 하치로쿠 했더니 모르는 거예요. 그게 뭐냐. 또 한 번은 일본에서 손님이 온 적이 있었어요. 내 차로 어디까지 데려다 줄게. 일본 분을 태우고 제 차를 보더니 무슨 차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일반적인 일본인들도 잘 모르는 정도로 일본 내에서도 정말 특별한 차가 바로 이 86이라는 차라는 거를 좀 실감할 수 있었고, 이 차량의 개발 배경이나 컨셉 자체도 정말 특이하고 독특한 차지만 존재 자체도 충분히 오래 가지고 있으면서 더 즐겨도 되겠구나 했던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진동 느껴지시나요? 지금 과속방지턱도 없고 노면이 그냥 일반적인 시멘트 노면인데, 사실은 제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평화로운 드라이브 길을 지금 한 60km, 50km 정도로 가고 있는데, 이러한 길에조차에서 맞는 차가 아닙니다. 이러한 길에서조차 불편함을 감수해야 해요. 절대 GT카의 범주에 들 수가 없는 차입니다. 유럽에서는 이 차가 GT86으로 팔릴 거예요. 하지만 전혀 차의 성향은 GT가 아니라는 거, 그랜드 투어링이 아니라는 거 지금도 느껴지고 있죠. 공공도로를 탈 때도 정말로 즐겁고 가치 있는 차입니다. 그 이유가 정말로 좀 유유자적하게 예쁜 그런 드라이브 길을 좀 품위 있게 갈 수 있어서가 아니에요. 지금 기어봉도 만약에 높은 기어로 놓고 이렇게 가속을 하면 상당히 많이 떨리죠. 부하를 받다 보니까 1400rpm에서 기어봉이 상당히 많이 떨립니다. 이 차는 공공도로에서 어떠한 점을 즐길 수가 있느냐, 매 코너 코너, 특히나 한국 땅에는 뭐 코너가 정말 많죠. 목표물을 정해놓고 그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그런 정확한 운전의 맛이 있어요. 타쿠미는 물잔을 사용했지만 저는 가글을 사용을 합니다. 지금 가글에 물이 찰랑찰랑한 거 보이시나요? 네, 지금 일반적인 도로에서 주행을 하는데도 이 정도고, 인제만 해도 한 1시간 30분에서 2시간 가는데 발 뒤꿈치가 아플 정도예요. 왜냐하면 플로어에서 올라오는 진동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장거리에는 절대 맞는 차는 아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이길 만큼 고속도로가 됐건 국도가 됐건 이 핸들을 조금 꺾었을 때 이렇게 내 말에 그대로 반응하는 이러한 차는 이제는 찾아보기가 쉽지 않거든요.